자, 코인으로 도원결의 관우장비입니다. 오늘 오덜리네트워크 이렇게 좀 계속해서 상승세가 잘 나와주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 거의 다 탈출을 하는 이런 상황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제 추가 상승 관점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오늘 우리 보유자분들과 같이 오늘 한번 살펴볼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덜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10월 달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의 일정, 이 10월 달에 재단 일정을 잘 확인하셔야 된다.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지저분하죠. 좀 지저분한 이런 상황인데 제가 16년 동안 여러분들 매매를 하면서 저를 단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았던 지표 두 가지입니다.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이 두 가지예요. 근데 이 세팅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만 이 세팅 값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려야 돼요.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관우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세팅하는 방법부터 어떻게 대응 전략을 살펴나가야 될지 10월달 제가 입수한 정보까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이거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단 50분에게만 보내드릴 겁니다. 선착순으로 진행되니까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제가 이때도 언급을 좀 드렸었죠. 이 구간대였습니다. 자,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단 자리를 돌파하고 나서 지지했던 이 움직임 때 제가 언급을 드렸어요. 실제로 가격대는 실제로 150원대 제가 관심 종목으로 언급을 해드렸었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에 있는 이 매물대들은 싹 다 소화가 끝난 상황이고, 이제 곧 있으면 신고가 관점까지 바라봐야 될 이런 상황이 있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한 건 뭐야? 지금 여기서 물려 계셔서 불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제서야 시세 분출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조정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조정에 겁을 먹어버리시면 큰 흐름을 가져갈 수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오덜리네트워크 10월달 일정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 주요 일정들을 제가 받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특급 정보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관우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선착순 50분에게만 공유를 좀 도와드릴 겁니다. 발빠르게 움직이셔야지 50분이 넘어가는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이거는 정보가 아니에요. 찌라시에 불과하다고. 많은 분들한테 제가 공유를 도와드리고 싶지만 그 이상 공유가 나가버리면 차트가 깨질 수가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작전 세력들은 여러분들 잘 되는 꼴을 보고 싶지 않아 합니다. 개인들 물량이 많아지면 뭐겠어. 오히려 조정 기간을 길게 줘서 다 떨어뜨리는 작업을 해낸다고. 그러고 나서 들어올리는 거예요. 소수의 분들만 살아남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10월달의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이제 올라가는 이런 상황들에서 이제 주요 구간은 어디겠습니까? 이제 호가가 바뀌는 1,000원 구간이 작전 세력들한테 상당히 주요 구간이기 때문에, 물론 1,000원 구간에서 다 정리를 하는 방안도 있겠지만 이거는 사실 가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달에 재단의 일정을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장난치는 이런 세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종 정리를 하더라도 800원대, 900원대에서 정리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물론 그 이상 간다라고 한다면 분할로 매도를 하는 전략을 각자 사용을 하셔야겠죠. 근데 이렇게 매도 시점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런 구름대 지표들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고. 볼린저 밴드 움직임도 다 확인을 해서 대응 전략을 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실제로 이런 지표들의 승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80% 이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80% 이상으로 끌어올려드리기 위해서 지표 그리고 10월 달에 일정까지 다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대신 단 50분에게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관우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대응 전략부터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이 세팅 값까지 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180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250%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분석 자료에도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한 통 주셔도 됩니다.
24시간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전화를 안 받으면 이런 식으로 하시고 대기라고 문자를 남겨주셔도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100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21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 공유 받아보시라고 공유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주요 일정부터 타점 공유를 좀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같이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궁금한 거는 언제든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고 전화를 못 받으면 문자로 궁금한 종목들 다 물어봐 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고, 이 많은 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왜 들어와 있을까요? 결국에는 이 시장 탈출하기 위해서요. 결국에 exit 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와서 같이 공부하셔가지고 이번 시장에는 꼭 좀 탈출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전략 공유 잘 해드릴 거니까 잘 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